일단 미친 사람들 고치는 거. 그렇게 고치고 나니까 오늘서 수구리 돼. 신명은 똑같이 오는데 몸은 늙었으니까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 조감독. 오래간만이야.
진짜 오래간만에 봬요.
아, 우리가 인연이 된 지 2015년 을미년 봄에 우리가 만났었지.
네.
그때는 애기였었는데 지금은 엄청 이제는 어른 티가 나네.
이거 시청자분들이 진짜 안 믿으실 수도 있잖아요. 진짜 제가 4년, 5년 전에 4년, 4년 됐죠?
응, 그치. 응, 4, 5년 넘었지.
4, 5년? 그때 진짜 힘들어가지고 선생님께 이제 예약하고 점 보러 와서 점 보고 와,
우리 아, 그때는 진짜 나이가 너무 어려갖고, 아, 이 무속인들 상대를 하려면은 참 어렵거든. 이 무속인들의 성격도 뭐 다 괄괄하신 분들이고 다들 한 성격 하시는 분들인데, 저 어린 게 어떻게 무속인들 상대로 이런 일을 할까 해서 그때 당시에는 한편으로 되게 안타깝고 그랬었는데, 보니까 우리 아들보다도 나이가 적고, 그래서 야, 너 우리 집 둘째 아들 해라.
맞아.
그렇게 해서 우리가 인연이 됐는데, 지금은 이제 뭐 이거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을 참 많이 했었는데, 그때 만났을 때도 우리가 이제 운이 참 좋았어. 운이 좋았었는데, 운이 좋아도 그래도 그때가 이제 막 사람이 너무 운이 좋다 보면 이게 비운으로 돌아가거든. 비운으로 돌아가고 그러는데, 너 한 2년만 더 고생해라. 그러면 이제 한 27살부터는 네가 뭔가를 획기적인 생각이 해서 뭔가를 네가 개발을 해갖고 네가 성공할 그 계기가 온다라고 내가 그때 당시 말을 해준 게 기억이 난다, 야. 근데 너무 반갑다, 지금 이렇게 만나니까.
네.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대로
응.
됐어요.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이제 촬영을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선생님이 극히 이렇게 거부를 하시다가
아, 나는 이런 게 촬영하는 게 사실 유튜브가 좋은 점도 있지만은 또 안 좋은 점도 있어. 장단점이 있어 갖고 이게 촬영하기가 그렇더라고. 그러는데 뭐 하여튼 내가 너한테, 조감독한테 내가 약속은 지켰잖냐. 다른 사람한테 안 하고 내가 유튜브를 꼭 하게 되면은 우리 조감독한테 꼭 할게 라고 약속을 했잖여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약속이 이제 지켜지는 거야.
네.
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인연이 됐으니까 앞으로 잘 해보고, 뭐 좋은 이제 우리가 인연법이 돼서 여러 가지 이제는 좋은 일들도 많이 하고, 그러면서 지내자고.
네. 선생님 그러면 뭐 미래를 맞추신 거는 저로 이미 검증이 되셨고 <laughs> 주특기 같은 것들이 또 있을까요?
내 주특기라는 거는 일단 미친 사람들 고치는 거. 술만 마셨다면은 정신이 혼미해져 갖고 막 칼 들고 뭐 식구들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몇 명 고친 계기가 있고, 그렇게 고치고 나니까 어느새 수구리 돼. 그래갖고 아우, 감사하다고 인사도 듣고, 또 연세 드신 분인데 이제 노인네신데 할머니인데 신이 오신 거야. 젊었을 때부터 신이 왔는데 신을 안 받은 거야. 이 신은 있잖아, 꼭 불려야 할 그런 신들이 있어. 그리고 신이 좀 이렇게 약하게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신굿을 해서 신을 눌러놓으면 괜찮은데, 꼭 불려야 할 신들은 나이가 들든 나이가 적든 이 불릴 신들은 꼭 오거든. 그러니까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신이 왔는데 신굿을 했는데도 제대로 가림을 못 받은 거야. 그래서 이제 연세가 드셔갖고 70이 넘어서 이제 신이 왔는데, 아들이 이제 처음에는 보러 온 거야. 엄마가 이제 이상하니까. 우리 어머니가 사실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, 아, 어머니는 나 같은 그 제자가 돼야 되는데 이게를 못하니까 지금까지 이게 있는 것 같다. 굿을 해봐서 뚜껑을 한번 열어보자. 그래갖고 이제 그 아들분이 나를 믿고 굿을 했는데 완전 신이야. 근데 신명은 저같이 오는데 몸은 늙었으니까, 나이가 연세가 드셨으니까 뛰지를 못 하시는 거야. 그러니까 막 추체를 못 하시는 거야. 그랬는데도 일단은 굿을 해서 눌러는 놔갖고 지금은 잘 살고 계시는 분이 또 계시고.
진짜 특이한 케이스네요.
네. 그런 분들이 많네.